분이고 핸드폰 하시면서 이렇게 다소곳하게 하시는 그 모습에서 정말 귀여움, 섹시함, 반함, 모함, 청순함까지 종합 선물 세트로 다 갖추신 분은 제가 태어나서 생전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용기를 내는 건지 객기를 부리는 건지 패기를 보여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숫기 없는 제가 정말 진짜 큰 결심을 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말을 걸었는데 혹시 별명이 남심폭격기 뭐 이러신 거예요 혹시? 제 외모를 스캔을 하셨죠? 이미 스캔하셨을 때 예선 통과가 된다면 매력 발산할 기회라도 조금 주십사. 그러면 제가 명함이라도 드릴 테니까 혹시 연락을 주시겠어요? 제 명함인데 이거 혹시 남자친구분 있으세요?
네.
남자친구분 유령 남친, 뭐 위장 남친 이런 거 아니죠? 혹시 정말
아, 아니요.
여기 앉아 계세요.
아니요, 안 지웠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연락을 줄 의향이 있으면은 그 명함을 가져가시고 안 주실 거면 되돌려 주세요.
네. 아유.